팔코인입니다. 주말들 잘 보내고 계십니까? 도지코인입니다. 도지코인 힘 보여주죠? 제가 말씀드렸어요. 여기를 돌파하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더 올라간다고 했습니다. 지금 그 모습 그대로 보여주고 여기를 지금 지지받고 여기를 돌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움직임 너무 너무 좋죠? 지금 너무 좋게 올라가고 여기를 폭발하기, 여기만 하면 이제 폭발해요. 또 다시 한번 더 삼백 원대로 진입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큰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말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게 바로 누구다? 도지코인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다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링크도 두 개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이고 하나는 피씨입니다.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보시면 모바일 눌러주시면 되고, 또 컴퓨터를 보시면 피씨를 눌러주시면 바로 저희 정보방 입장 가능하시다라고 말씀드리고, 지금 현 시점은요, 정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정보를 받고 움직이는 것, 또 안 받고 움직이는 것은 사-, 상당한 차이가 있다는 거 꼭 말씀드리겠고요. 또, 어, 제 정보는 제가 뭐라고 그랬죠? 제 정보는 다 무료입니다. 제가 무료로 다 정보 드리고 있어요. 저를 사칭하면서 이렇게 금전을 요구하고 돈을 요구하고 이런, 이런 사람들이 있대요. 절대 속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이 무료 정보만 다 받고 가셔도 여러분들은 충분히 수익 낼 수 있고 충분히 대박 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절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이렇게 사칭하는 사람들은 정말 없어져야 돼요. 절대 속지 마시고요. 자, 이제 녹화하고 있어요. 이 라인을, 이 라인을 녹화하고 있고, 오늘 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이백구십 점 육 원, 그리고 저가는 이백칠십오 점 칠 원입니다. 지금은 이백팔십구 점 오 원 정도 하고요. 이 점 팔사 퍼센트, 팔일 퍼센트 끌어올리고 있는데 지금 여기를 또 못 돌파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크게 보이면 보이죠. 못 돌파하고 지금 내려오고 있죠. 조금은. 조금 내려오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괜찮고 여기를 다시 한번 더 재돌파 시도를 하고 여기를 돌파해준다면 어떻게 올라간다? 어, 보시면 어떻게 올라갈 것 같습니까? 이제는 쭉 이렇게 올라가죠. 제가 선을 다 그어놨어요. 저항 라인을 체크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런 저항 라인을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 정보방 들어오시면 이거 다 보실 수 있어요. 제가 이 체크하시, 어, 저항 라인 체크하라고 이렇게 사진도 올려드렸습니다. 보고 매매 진행하시면 충분히 여러분들, 어, 어느 정도의 수익권, 큰 돈도 벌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 이게 이제 강한 저항은 여기 저항이 아니고 지금 여기를 뚫고 된다면 삼백 원을 돌파하고 삼백이십오 점 오 원 이 정도가 상당한 저항이 될 것으로 봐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게 여기였죠. 이백칠십삼 원. 이백, 이백칠십삼 원 찍고 나서 더 끌어올렸어요. 이때. 이때 더 끌어올렸는데 어떻게 올렸습니까? 이때 뭐 때문에? 바로 트럼프 당선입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이렇게 삼백 원을 찍었어요. 삼백 원 찍고 나서 바로 내려왔죠. 바로 내려왔습니다. 제가 뭐 말한 부분까지 내려왔다고 해서 뭐 제, 제가 자랑하고 있는 게 이런 게 아니라 이, 이게 상당한 저항 라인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저항 라인은 트럼프의 효과로 더 뚫어버렸, 더 뚫어버렸지만 이게 다시 내려왔죠. 이게 내려왔다는 것은 이 저항을 못 버틴 겁니다. 이 저항 라인을 못 버티고 내려오고 여기를 버텨주, 지-, 여기는 지켰죠. 지키고 다음날 어, 살짝 조정을 받고 다시 끌어올리긴 했지만 이런 부분이 상당히 도지코인한테는 이제는 우리가 저항을 하나하나 체크해 나가면서 매매를 진행하는 게 우리한테 도움이 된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이때 제가 이백칠십삼 원에 팔라고 했어요. 많은 차익 실현 하시라고. 제 영상을 보고 하셨던 분들은 차익 실현 하셨고, 이 뭐 더 기다렸던 분들은 또 그 위에 또 들어가셨던 분들은 제 얘기를 안 들으셔, 안 들으셔서 어떻게 됐어요? 지금. 그러니까 꼭 제가 말한 대로, 제가 말한 대로만 가시더라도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습니다. 그 말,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이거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사람이에요. 사람으로 칠게요. 이렇게 사람으로 치면 절대 우리는 머리에서 못 팝니다. 제가 아는 후배한테도 얘기했어요. 절대 머리에서 못 판다고 했어요. 무릎에서 잡고 어깨에서 팔아야 돼요. 우리는 여기서 이렇게 팔아야지 우리는 절대 세력 아니에요. 고래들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 잡고 간다면 우리는 정말 큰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얘네들처럼 이 고래들처럼 이렇게 세력들처럼 이렇게 크게 밑바닥 잡고 맨 위에서 팔고 이렇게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우리는 무릎 어깨 이 정도의 수익만 내더라도 상당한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제가 하나하나 잡아드리니까 꼭 제가 말씀해, 제가 말을 하는 대로만 따라 하셔도, 그대로만 따라 하셔도 여러분들은 충분히 수익권 그리고 계속적으로 어, 우리 지갑을 빵빵하게 채울 수 있는 이런 부분이 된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뭐 제 얘기가 백 퍼센트 맞지는 않겠죠. 맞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참고하시면서 점, 어, 이런 정보들을 하나하나 다 바꿔 가신다면 여러분들은 뭐 안전적 매매할 수 있는 겁니다. 안전적 매매할 수 있다는 얘기는 어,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 코인, 이 도지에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또 뉴스 좀 보셔야죠. 뉴스 좀 보면 이 뉴스 좀 보여드릴게요. 자, 도지코인이 알트코인에서 유동성이 이동함에 따라서 모멘텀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 당연히 유지가 되겠죠. 왜냐면 이 도지코인은 지금 어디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까? 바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 미국 지금 당선인이죠. 트럼프와 연결이 되어 있고, 이 트럼프와 연결이 되어 있으면서 누구예요? 바로 일론 머스크. 이 머스크와도 같이 합쳐져 있는 이런 모멘텀이 살아있는 이 유명 인사로 모멘텀이 살아있는 도지코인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머스크는 트럼프 행정부에 들어가면서 무엇을, 어떤 부서를 만든다고 했습니까? 바로 도지라는 부서를 만들어요. 이 우리 도지코인의 이름을 딴 도지라는 부서를 만들고, 여기 이 이름이 뭐 정부 효율성 부서라고 하죠. 여기에 이제 여기에 오너로, 리더로 머스크는 참석을 합니다. 참가하고, 그러면 이제는 머스크의 입은 더욱더 강해지겠죠. 정치적인 입이 나오고 이런 부분에서도 도지코인에 상당히 어, 긍정적으로 다가갈 수밖에 없다, 이런 부분이고, 더군다나 이 트럼프의 공약이 뭐였습니까? 첫 번째 공약이 이제 우리 가상자산 시장에서 코인을, 이 코인을 미국의 비축자산으로 만든다고 했어요. 이 비축자산. 비축자산이 뭐예요? 비축자산은 미국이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미국이 왜 강대국이죠? 달러를 발행하기 때문에 그래요. 달러 발행국이기 때문에 미국이 최, 초강대국이죠. 이 달러가 없으면 어떤 나라도 거래를 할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도 예전에 구십팔 년도 맞죠? 구십팔 년도인가 구십칠 년도에 외환이 없어, 달러가 없어가지고 뭐 왔습니까? 아이엠에프가 왔어요. 이게 이 달러가 없어. 외환 보유를 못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트럼프의 첫 번째 공약이 코인을 비축자산으로 만든다. 이 얘기는 이 코인을 안 가지고 있는 나라는 절대 거래를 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우리 코인 시장은 이제 계속적으로 제도권 자금으로, 제도권으로 가고 있다. 전통 금융권과 협업을 해서 같이 갈 수밖에 없다. 앞으로의 미래는, 미래의 먹거리가 뭐다? 바로 코인인 겁니다. 코인. 물론 현물도 있죠. 현물 뭐 이런 것도 다 현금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달러도 있고 다 있지만 이 코인이 이제는 앞으로 전 세계를 지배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이런 부분을 알고 있는 트럼프가 첫 번째 공약을 이걸 내세운 겁니다. 비축자산 하겠다. 우리가 절대 팔지 말라고 했죠. 미국 내에서, 나라에서 비트코인 팔지 말라. 어떤 코인도 팔지 말라. 우리가 다 가져가야 한다. 라고 말한 게 트럼프입니다. 그만큼의 지금 코인 시장, 이 트럼프 트레이더 효과라고 하죠. 당선되고 나서 우리 시장 어땠습니까? 폭발했죠. 지금도 폭발하고 있고. 더군다나 여기에 가장 밀접한, 머스크와 밀접한, 머스크가 트럼프를 만들어준 거와 똑같아요. 지금 여기에 머스크와 가장 밀접한 누구다? 도지코인. 이 도지코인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 눌러줄 때마다 갖고 와도 우리는 충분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 이 지금 이 시점이 보면 저점이에요. 완벽한, 완벽한 저점이라는 거 꼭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지금 얘가 어떻게 올라왔어요? 이건 일봉이죠. 주봉을 한번 볼게요. 지금 주봉을 쭉 당겨 볼게요. 보세요. 어디에요? 밑에 있죠? 완벽한 밑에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에 이렇게 이 고점을 찍고 지금까지 이 조정을 받아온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조정 받아오고 그러고 나서 이제 빛을 발하면서 튀어 올라갑니다. 튀어 올라간다는 것은 이 이상을 뛰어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매체에서 뭐라고 합니까? 이 도지코인은 일 달러 이상 간다. 일 달러가 넘어간다. 일 달러로 하면 우리나라로 하면 천사백 원입니다. 이때 총 고점도 뭐 팔백 얼마 정도밖에 안 돼요. 팔백 얼마 정도. 이 정도인데 천사백 원 이상 올라간다. 그리고 일 달러가 아니라 또 어떤 얘기가 나옵니까? 십 달러까지도 간다. 도지코인은 십 달러까지 간다. 트럼프가 임기가 사 년입니다. 사 년 동안 도지코인이 얼마큼 갈 것 같습니까? 더 가죠. 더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도 제가 계속적으로 도지코인, 도지코인 하는 게, 어, 이 머스크의 힘만으로도 이렇게 갈 수가 있는데 여기에 또 연말에 뭐가 옵니까? 엑스, 트위터에 결제 시스템이 도용됩니다. 도지코인으로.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결제를 할 수 있다. 이것만 하나만으로도 이제는 완벽한 금융이죠. 금융인 겁니다. 이거, 이게 도지코인이 뭐예요? 밈코인이잖아요. 장난으로 만들었다. 장난으로 만든 코인이지만 이, 자, 이 밈코인은 또 뭐에 가까워요? 엔에프티의 접근성이 가장 뛰어난 게 밈코인이고 또 더군다나 이 머스크는 뭐라고 했습니까? 비트코인을 뛰어넘을 수 있는 유일한 코인은 바로 도지코인이다 얘기했어요.
그만큼 도지의 사랑이 충분한 머스크의 사랑을 듬뿍 담고 가는 도지코인이기 때문에 이런 도지코인 이렇게 눌림을 당하고 이렇게 눌렸을 때 우리는 뭘 했는지 이때 우리가 조금이라도 담아놓으신다면 정말 큰 수익은 여러분들 몫이다 라고 꼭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런 부분이 놓치면 안 돼요. 너무 아까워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이런 부분을 놓치지 마시고 하나하나 잡고 가신다면 정말 큰 수익 여러분께 가져갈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보시면 또 이거 보세요. 밈코인의 주기가 다가오고 있냐? 당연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도지코인이, 도지코인은 밈코인의 대장입니다. 대장주가 움직여요. 대장주가 이렇게 계속적으로 랠리를 핀다. 그러면 아래에 있는 밈코인은 다 오죠. 다 올 수밖에 없고, 더군다나 지금 이 도지가 뭘 이끌고 있습니까? 알트를 이끌고 있어요. 알트코인들을 다 이끌고 있는 게 도지코인입니다. 도지가 지금 대장이에요. 비트코인 다음으로, 비트코인 다음으로 지금 이 도지코인이 계속적으로 끌어당기고 있는 게, 우리 불장을 만들어주고 있는 게 도지코인입니다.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 우리가 체크해서 나간다면 정말 큰 수익은 여러분들이 다 가져갈 수 있다는 거, 이 부분 꼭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런 거 너무 아까워서 말씀드리는 거고, 여러분들도 놓치지 말고 저랑 같이 하나하나 만들어 가신다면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모든 정보들은 빨리 받으셔야죠. 지금 제 영상은 실시간이 아닙니다. 실시간으로 나가진 않아요. 실시간 나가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이 정보는 제가 이십사 시간 내내 올려드립니다. 이십사 시간 내내 올려드리니까 이런 정보를 빨리 받고 빨리 움직이는 게 어, 여러분들한테는 훨씬 더 안정적인 매매 하실 수 있다는 거, 이 부분 말씀드리겠고요. 이런 정보 어떻게 받냐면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자, 공일공 삼천오백 번에 사삼삼이 번입니다. 여기에 팔 번이에요. 제가 팔 코인입니다. 팔 번을 눌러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자세한 상담도 도와드리고요. 제가 먼저 문자 보내드립니다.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매매 관점에 비중을 어떻게 나눠야 되고 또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 이것을 알려드려요. 이 비중과 구간 정말 중요하고 가장 기본이 되는 겁니다. 이게 코인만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주식도 똑같아요. 똑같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알고 가신다면 이것을 비중을 어떻게 나눠야 되고 어느 구간 들어가고 어느 구간 나와야 되고 이것만 알고 가신다면 여러분들 정말 안정적인 매매를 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이 비중, 예를 들어서요. 내가 백만 원을 투자할 겁니다. 백만 원을 투자해요. 그러면 이 금액이 적다고 그냥 올인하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도지코인은 올라갈 거니까 올인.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눌려요. 어떤 코인은 이렇게 안 갑니다. 눌림목이 나와요. 항상. 주식도 마찬가지고. 눌림목 나오면 그냥 가만히 봐야 돼요. 지켜봐야 되죠. 하지만 내 이것을 철저하게 비중을 나눠서 내 시드머니 확보를 해놓은 상태에서 간다. 그러면 이렇게 안 간다고 했죠. 상승 하락을 하면서 갑니다. 그러면 이런 눌림목이 나올 때 또 들어가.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면 나의 코인 개수가 늘어납니다. 그리고 저점에서 또 잡으니까, 눌림목이 잡으니까 또 뭐가 됩니까? 당연히 단가가 낮아져요. 그럼 당연히 뭐가 옵니까? 당연히 수익이라는 것은 찾아옵니다. 이 작업을 거쳐놓으면 대신에 이 작업은 어떻게 된다? 바로 이 비중을 어떻게 나누고 시드머니를 어떻게 확보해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냐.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작업을 해놓으면 당연히 수익은 당연히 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비중 나누기가 정말 중요하고요. 또 구간이 뭡니까? 어느 구간 들어가고 어느 구간 나오는 거예요. 매수 매도입니다. 매수 매도인데 어떤 매수겠습니까? 저점 매수죠. 그리고 고점 매도입니다. 다들 알고 있죠? 저점 매수를 해야 되고 고점 매도 해야 된다. 다들 알고 있는데 막상 투자 들어가신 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이것을 못 잡아요. 이 타이밍을 못 잡죠. 그래서 딱 갖고 있어. 갖고 있는데 내가 이걸 들고 있는데 이걸 이제 팔고 싶어요. 근데 더 올라올 것 같아. 그래서 또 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내려가. 그러면 그때부터 멘붕이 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제가 하나하나 잡아드리니까 꼭 이 정보를 받고 움직이셔야 된다. 꼭 말씀드리고요. 정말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해요. 우리가 주식도 마찬가지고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하고요. 또 이 팔 번 문자 이 팔 번 누르기가 힘드신 분들은요. 아래 링크 있습니다. 링크가 더 지금은 더 빠른 게 왜냐면 이 링크는 바로 다이렉트로 들어올 수 있죠. 바로 다이렉트 들어올 수 있는데 문자는 순차적으로 갑니다. 그래서 다소 늦게 정보를 받을 수가 있는데 이 링크로 눌러 들어오시면 바로 정보방 입장 가능하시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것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저를 사칭하면서 금전을 요구한답니다. 이런 금전 절대 저 아니에요. 이거 아닌 거 속지 마시고 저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여러분들 이거 정보 다 받으시고 여기서 수익만 크게 내시면 된다는 거 꼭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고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버튼 이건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즐거운 주말, 날씨도 좋고 그리고 기분도 좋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